항상 위기는 기회라는 거. 하지만 중요한 게 어떻습니까? 헤데라 코인 같은 경우도 지금 하방을 면치 못하고 있습니다. 자, 딱 보시면 어떻습니까? 500원을 돌파하면서 볼린저 상단을 넘어섰다가 지금 현재 282원까지 300원대가 무너지면서 볼린저 하단을 뚫어버리고 있습니다. 아무래도 ETF 관련 이슈 호재가 있음에도 불구하고 헤데라 코인도 힘을 못 쓰고 있는데요. 지금 아무래도 디지털 자산 시장 자체가 워낙 지금 바닥을 치고 있는 이유가 해킹 이슈가 지금 너무너무 지금 뭐 소위 말해서 범람을 하고 있습니다. 난리를 치고 있습니다. 이동평균선 단기 장기적으로 아래로 떨어지고 지금 이제 볼린저 하단 뚫어버리면서 다시금 저점대를 만들려고 지금 헤데라 코인 같은 경우도 다시금 저점대를 갈아치우느냐 마느냐 하고 있는 찰나에 아무래도 이 100원 미만이었을 때 이 악몽으로 돌아가진 않을까. 하지만 어쨌든 ETF 관련해서 분명히 어느 정도 지금 잘 잡아줄 것으로, 지지 기반 바닥권을 잘 잡아줄 것으로 예상이 되고 있습니다. 헤데라 코인 같은 경우 어떻습니까? 아무래도 ETF 관련해서 일단 25년에 지금 에너지가 굉장히 나쁘지 않았었습니다. 그러면서 친리플 계열 변호사가 헤데라의 강세를 또 굉장히 예측을 했었고요. 자, 미국 CFTC의 솔라나 헤데라 선물 상장 심사 서류. 자, 한번 기사 읽어드리겠습니다. 미국 상품 선물거래위원회에 제출된 서류에 따르면 솔라나와 헤데라가 선물 거래를 이제 내달 18일에 지원할 계획이다가 아무래도 2월 달부터, 그럼 이제 막 시작이 된 겁니다. 그러면서 어떻습니까? 자, ETF 관련해서 2월 24일 오후 10시 헤데라 현물 ETF 거래 규칙 변경 서류 제출. 자, 아무래도 이제 헤데라하고 라이트코인이 현물 ETF가 출시될 가능성이 아주 높다고 합니다. 나스닥 헤데라 ETF 상장 신청, 알트코인 ETF 시대 본격 개막. 자, 2월 25일자 오늘 어쨌든 간에 이렇게 따끈따끈한 기사입니다. 헤데라 어쨌든 간에 300원대가 박살이 났습니다. 무너진 거는 어쩔 수 없습니다. 하지만 또다시 반등 재돌파, 반등 또 재돌파가 있을 것으로 예상이 되기는 하지만 아직까지는 조금 답답한 행보를 이어갈 것으로 예상이 되고 있습니다. 아무래도 200원 초반대까지 떨어진다고 하더라도 200원대에서는 잘 받쳐 올려줄 거기 때문에 바닥권에서 이제 지지 기반을 잘 형성할 거기 때문에 너무 많이 염려는 하지 마시길 바랍니다. ETF 관련해서 호재가 있어도 뭐합니까? 지금 뭐 북한 관련해서도 그렇고 해킹 관련해서도 그렇고 여기저기 이슈가 많습니다.
비트코인이 지금 1억 4천만 원대가 박살이 날 거라고 누가 알았겠습니까? 어쨌든 지금 조금 아무래도 좀 신중, 더 신중하실 필요가 있다는 거. 010-7237-3249로 문자 1, 문자 1 보내주시면 헤데라 코인 관련해서 어떻게 대응하셔야 될지 자세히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보유하고 계신 알트코인, 관심을 갖고 계신 밈코인 관련해서도 어떻게 대응하셔야 될지 상담 비용은 당연히 무료고요. 저희가 비트토렌트 100만 개씩 계속 이렇게 airdrop 이벤트 진행하고 있습니다. 저희가 이제 저희 채널 구독자 10,000명 돌파 기념으로, 그리고 또 최대 5천만 개까지 또 지급을 해드리는데, 이 부분이 사실이라는 거, 그냥 비트토렌트만 받으시고 입 싹 닦으셔도 저희 아무 말 못합니다. 24년 10월자부터 저희가 계속 꾸준히 나눠드리고 있다는 거, 어쨌든 간에 상담 무료로 받으시고 비트토렌트도 받아가시기를 바랍니다. SEC 로빈후드 암호화폐 부문조사 종료, 주가 급등. XRP 12월 저점 위협 하락 돌파 위험 신호. 어쨌든 3,000원대에서 잘 받쳐주고 있습니다. 리플. 가상자산 해킹 석 달째 증가. 전세계 피해액 20조 원. 도지코인 3주 만에 최저가 기록하며 올해 최저점. 비트코인 ETF 자금 유출 가속화, 암호화폐 시장 비관론. 자, 이더리움 지갑도 해킹, 암호화폐 상장 논의. 이더리움 2조 해킹 파장, 바이비트 6조 뱅크런. 북한의 2조 털린 바이비트 5.7조 뱅크런, CEO 디폴트 없다. 엘살바도르 비트코인 7개 추가 매수. 분명히 위기는 기회입니다. 비트코인 개인 투자자 수요 회복 중. 자, 밈코인 열풍, 비트코인 정체의 원인일까? 자, 어쨌든 간에 아무래도 밈코인 관련해서는 다시 고개를 들 수밖에 없다는 겁니다. 오늘도 여러분의 조수 코인계의 조수 조수현이었습니다. 헤데라 코인 관련해서 어떻게 대응하셔야 될지 맞춤형 개인별 솔루션 010-7237-3249로 문자 1, 문자 1 보내주세요. 고맙습니다.